가수 장민호님의 한 축제에서 보여준 모습을 두고 많은 민트분들이 센스 넘친다고 칭찬하는 상황입니다. 7월 22일 장민호님께서 초대가수로 출연한 2022 울산조선 해양축제. 장민호님은 이날 초대가수로 멋진 무대 보여주셨는데요. 장민호님께서 울산조선 해양축제에 입고 나오신 의상을 두고 많은 민트분들이 현재 칭찬을 하고 계시죠. 장민호님께서 이번 축제 의상으로 민트색과 흰색을 섞은 깔끔한 슈트를 입고 나오셨는데요. 장민호님께서 이번 축제에 입고 나오신 민트색 의상은 얼마 전 확정이 된 장민호님의 공식 팬덤 컬러이기 때문입니다. 투표를 통해 공식적으로 드디어 확정이 된 장민호님의 공식 팬덤 컬러가 민트와 화이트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번에 입고 나오신 듯한데요. 축제 전날인 7월 21일 공식 카페를 통해 팬덤 컬러가 최종 확정이 됐고 다음날인 20일 축제에서 장민호님이 팬덤 컬러인 의상을 입고 나오셨습니다. 일부러 우리 민트분들을 위해 공식 확정이 된 팬덤 컬러 의상으로 입고 나오신 장민호님이신데요. 역시나 센스 넘치는 장민호님으로 정말 최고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